아, 충분히 쉬웠죠?
아, 많이 좋습니다.
연습용 휠은 저희가 지금 오늘 다 충전을 다 시켜놨는데요. 자, 이걸로 할 거예요. 이게 다 이렇게 해놨죠.
예, 예,
네. 전에 오시기 전에도 연습하셨던 분 이걸 연습을 하셨어요. 전원을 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됩니다. 지금 90kg이시긴 한데 충분히 이걸로 연습을 하셔도 되거든요.
예,
그리고 이게 바퀴수가 인치가 14인치예요.
예,
인치가 좀 작죠.
예,
네, 인치가 좀 작은 휠이라서 처음 연습하기에는 이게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. 무겁지도 않고요. 지금 가지고 계신 제품은 무겁기 때문에 다리가 이렇게 파지를 잘못하게 되면 빙그르 돌면서 이 발판이 이 정강이를 찍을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가볍고 좀 더 편한 애로, 그리고 상처가 연습을 많이 시켰기 때문에요.
네,
상처가 많은 걸로 제가 이걸로 연습을 좀 시켜드릴게요.
네.
그래야지 좀 덜 부담스러우실 거예요. 자, 일단은 지금부터는 이제 이 휠을 좀 지켜야 됩니다. 이 기스가 나면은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광이기 때문에 기스 나면 엄청 보기 싫거든요.
그렇죠. 예,
네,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
네.
자, 이걸로 연습을 하실 거고요. 자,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1단계. 자, 다리를 대고 이렇게 다리와 휠과 이게 하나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연습을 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2단계는 이 상태에서 자, 이렇게 싱싱이. 자, 싱싱이. 자, 이렇게 해서 싱싱이를 먼저 하시고, 자, 세 번째는 싱싱이를 하다가 다리도 한번 올려봤다가 내리고, 올려봤다가 내리고.
아, 보기에는 정말 쉬워 보이네요.
네, 그죠?
<laughs>
<laughs> 나중에 타시게 되시면 이건 굉장히 쉬운 동작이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다가 유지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거 외에도 이렇게 한 벽을 짚고 이렇게 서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연습을 조금 하시면 좀 도움이 되세요.
앞으로 뒤로요.
네, 이건 번외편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고, 제가 제 생각에는 오늘 무조건 될 수 있도록 해드리려고 해요. 오늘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
아, <laughs>
<laughs> 자, 해서 이제 연습을 이제 시작해 볼게요.
네.
오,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 처음보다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<laughs> 진짜. 자, 이렇게는 중심을 잡아줘야 돼요. 자, 왔다 갔다로는 중심을 잡아주셔야 돼요. 자, 그런 과정이잖아요. 왔다 갔다는 중심을 잡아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. 이렇게.
나중에는 이렇게 턴도 부드럽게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데요. 처음에 앞뒤로는 잡아주시지만 양쪽으로는 이렇게 중심을 잡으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속도가 느리면 중심 잡기가 더 힘들어져요. 하고 부드럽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
어?
봐봐요. 이렇게 해서 이거를 천천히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하는 게 중요해요.
아, 여기 뭐 그냥 그냥
가볍게, 가볍게.
음.
네. 천천히 하면서 가볍게.
금방 왔다. 금방 최저 다 돌아가지고 배달이 없으니까 왔어.
천천히 부드럽게. 제일 중요한 건 천천히예요. 천천히.
아, 다리야.
간만에 타니까 어떨지 모르겠네.
로보트처럼 생겼어요.
그죠?
이거 타시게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800만 원짜리라고 아까.
아, 튜닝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. LED 튜닝도 들어가 있고요.
와, 이거 갑분이나 타는 거 아니에요?
네, 좋아하는 고급 유저들.
그치. 하나에 미치면은 차 튜닝하는 거랑 뭐가 다르겠어요?
아, 끝판왕입니다.
이 주차 깜빡이까지 다 기세.
에어서스예요.
그게 뭐 하는 건데?
차고를 높이는 거죠. 차고를 높여주는 거예요. 기능이 엄청 많이 달려있죠.
저희 동생이 이건 실질적인 유저가 있습니다. 그 유저가 여기다가 놓고 간 거예요. 저희 라이딩 할 때도 유저로 같이 후방 작업도 해놨습니다.
야,
라이딩 할 때 뒤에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미러로 달면은 잘 안 보여요. 퀵보드는. 이렇게 미러로 이렇게 달아놓으면 사실은 좀 더 위험하거든요. 이렇게 속도계도.
이거 속도 엄청 많이 나오겠네요?
한 70에서 80까지 나옵니다.
아, 그 정도로 달리면 좀 무서울 것 같은데.
그래서 특별하게 이렇게 댐퍼라고 해가지고 흔들리지 않게끔 이런 이렇게,
무게는 얼마나 나가나요? 딱 봐도 엄청 나갈 것 같은데.
이게 굉장히 무거워요. 굉장히 무거워서,
80kg 나오나요?
80kg까지는 안 나와요. 40kg 정도 될 거예요. 튜닝한 파츠들이 좀 많이 있어서 무게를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,
아, 간만에 타니까 다리 되게 아프네.
이거는 이렇게 자동으로 틸트 되는 거예요.
우와!
오,
<laughs>
첨단인데?
아, 동맹이는 어디 있어?
잘 놀고 있어, 혼자.
혼자 뭐하고?
어? 그 손님 기다리고 있었길래 이거 찍었어. 아, 가고 있는데 커플 두 명이 렌트하고 있더라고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스마트폰 보고 왔는데.
아, 영상에서 보셨듯이 아주 좋으신 분을 만나서 연습 오늘 좀 했는데, 두 발 한 번 올렸는데 살짝 패닉이 쳤거든요. 크게는 아니라서 상관없는데, 발을 양쪽 다 올리는 순간, 그러네요. 좀. 이렇게 해서 탈 수 있겠나. 이틀, 3일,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 정도 갖고는, 조금 했는데도 다리가 이렇게 아픈데, 이게 장단지 아픈 거와 별개로, 왼발은 지금 잘 안 쓰잖아요. 연습하는데. 근데도 왼발이 아프네. 이렇게 땅을 짚고 있으니까 무게중심이 또 이쪽으로 쏠리다 보니까 이 뒤꿈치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. 그나저나 소상공 일단 내일도 가기로 했거든요. 내일부터 해서 그냥 거의 매일 오는 걸로 해서 열심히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알바 끝나고 그냥 오는 거죠. 그리고 여기다가 맡겨놨는데 내 거를 맡겨놓지 말고 집에서도 연습을 하는 게 그게 나을 것 같아. 어쨌든 한 발로 이렇게 쭉 가는 거, 쭉 가지는 않겠지만은, 모르겠다. 솔직히 저번에 연습한 것처럼 그냥 짜증만 나요. 짜증나고 왜 안 되니까, 내 맘대로 안 되니까 짜증이 계속 나는 거죠. 야, 유흥주점 이름이 거래처야. 우리 사장님들 와서 거래트라고. 녹초예요, 녹초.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거의 얘기하고 그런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연습한 거보다는. 일단 집에 가고 또 내일 연습하러 또 오고 해서 하려다가만 대리운전을 다시 시작하는 그날까지, 외발휠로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.